안녕하세요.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신나입니다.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시험 2020년 2월에 첫 시행으로 벌써 4번이나 치러졌습니다. 전 2회차에 합격을 했었네요. 가락 없이 한 과목의 점수가 조금 잘 나와서 평균 60점보다 높은 점수로 합격을 했었답니다. 아무래도 아로마 테라피 강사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화장품 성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근자감이 있었습니다. 이게 제 합격의 비결이었죠. 이런 노하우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같이 만들면서 준비하자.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는요, 고객의 니즈에 따라 화장품의 내용물과 내용물을 혼합하거나 필요한 성분을 첨가해서 만든 맞춤형 화장품의 제조 판매가 가능한 사람을 말합니다. 현재 기온이 뚝 떨어지고 건조해지면서 얼굴에 당김 현상이나 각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참 많으시죠? 이런 고객의 불편한 사항을 보완해드리고자 저희 같은 맛조가는 고객이 사용하는 A사 제품에 AHA, BHA와 같은 각질을 탈락시켜주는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섞어주거나 세라마이드, 글리세린 등 보습력을 올려주는 성분을 첨가해서 화장품을 제조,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런 행위는 판매장에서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사에 의해서만 가능하고요. 원료와 원료를 혼합한 제품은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단, 벌크 제품을 소분해서는 판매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 시험을 준비하시면서 화장품의 전 성분을 살펴보신 적 있으실까요? 사실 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도였지만 예전에 시험을 준비할 때도 그렇게 화장품의 전 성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게 비결이라니까요. 가장 먼저 등장하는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인 거 알고 계시죠? 대부분의 화장품에서 정제수가 가장 많이 먼저 등장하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리고 글리세린. 글리세린은 용량이 제한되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1에서 5% 이내로 사용되는 원료이기 때문에 다른 성분들의 함량을 예측할 수 있는 좋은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그리고 기능성 원료, 핵심 원료들은 사실상 1% 미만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극소량의 성분들은 순서와 상관없이 기재되기 때문에 꼭 많이 들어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팁으로 오늘 제가 선정한 화장품은요, 울릉도 동남쪽 우리 땅 토너입니다. 물론 똑같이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전성분을 이용해서 같이 만들어 보시도록 하죠. 먼저 손과 용기를 소독해 줄게요. 저희가 무균실이나 클린벤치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소독을 해주셔야 오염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땅 토너는요, 정제수를 포함해서 16가지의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화장품에서는 이렇게 깨끗한 순수한 물, 정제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역할별로 좀 구별을 해볼게요. 부틸렌 글라이콜, 글리세린, 펜틸렌 글라이콜, 그리고 프로판다이올, 다 알코올류의 성분이죠. 보습제로 사용이 되고요. 약간의 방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1, 2 헥산다이올 같은 방부제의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같이 베타인, 판테놀, 그리고 에틸헥실 글리세린 같은 경우에도 보습력을 좀 높여줄 수 있습니다. 아이리시 모스 추출물, 사탕수수 추출물, 해수는요, 일단 비타민과 무기질, 영양분이 참 풍부해요. 그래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 항산화, 트러블까지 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분말류는 알란토인. 이 알란토인은 의약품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성분입니다. 이 알란토인 같은 경우에는 피부 컨디셔닝제, 그리고 피부 보호제 역할을 하고 아토피, 여드름, 트러블까지 다양한 질환에 사용되는 성분이죠. 점증제로는 잔탄검을 활용한 화장품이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물에 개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글리세린에 개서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다이소듐 EDTA, 금속 이온 봉쇄제입니다. 얘 같은 경우 화장품의 성상이나 안정성을 위해서 첨가되는 원료이죠. 그리고 프로타아제가 빠졌나요? 효소이고요. 단백질을 좀 녹여서 각질을 연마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해줄 성분입니다. 자, 먼저 소독된 비커를 올려놓겠습니다.
저울은 항상 0점을 기준으로 계량을 해주시면 돼요. 0점을 눌리고 정제수는 95g 넣겠습니다. 뒤에를 맞추기 힘들 때는 저는 이렇게 뾰족캡을 써요. 그래서 정확하게 계량해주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분말류부터 좀 넣어줄게요. 알란토인은 0.2에서 0.5의 농도에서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0.2g을 넣을 겁니다. 그리고 프로테아제는 0.1g만 넣어줄게요. 효소이기도 하지만 너무 많이 단백질을 빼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얘 같은 경우는 극소량 넣습니다. 수용성이기 때문에 먼저 한번 저어서 섞어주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탁한 상태일 거예요. 하지만 얘네들이 다 녹으면 투명하게 변합니다. 점점 투명해지죠? 이렇게 투명해지면요, 글리세린에 잔탄검을 녹여서 사용하라고 했잖아요. 저는 100g에 잔탄검은 0.5g 넣고 미리 녹여놨습니다. 얘를 1.4g까지만 넣을게요. 쟁탄검은 분명히 점증제라고 했습니다. 뿌옇게 변하면서 점도가 생기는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점증을 맨 마지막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지금 이 쟁탄검을 넣었을 때 점도와 앞으로 넣을 재료들이 들어갔을 때 점도 변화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먼저 점증을 시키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 정도 점도가 생겼네요. 여기에 이제 알코올 유도를 좀 넣어줄 거예요. 부틸렌 글라이콜, 펜틸렌 글라이콜, 이건 글리세린이죠. 펜틸렌 글라이콜, 그리고 프로판다이올. 펜틸렌 글라이콜 같은 경우에도 이 점도를 좀 용해를 시키고요. 여기 있는 것들이 좀 그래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감도 좀 가벼워지기 때문에 2.5g까지 넣을 거고요. 나머지 펜틸렌 글라이콜과 프로판다이올은 1g씩 넣어주겠습니다. 미세저울은 이게 측정이 조금 늦어요. 그래서 한 번씩 답답하기도 한데 그래도 정확하게 용량을 측정해 주세요. 여기까지 넣고 여기서도 점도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갈게요. 저희가 얘기하는 사용감이 좋다 이런 것들 화장품들에는 대부분 이 알코올, 이가 알코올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보다는 조금 물러지면서 쫀쫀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아까보다는 더 빨리 떨어지죠. 네, 요 정도. 저는 요 정도를 좋아해서 여기까지만 넣고, 다른 분들은 젠탄검을 좀 더 넣어서 자기가 원하는 점도를 좀 맞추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가 추출물도 좀 넣어야 되잖아요. 얘네들 아이리시 모스와 사탕수수, 해수까지 다 동량 넣어줄게요. 0.5g씩 넣겠습니다. 아이리시 모스로 추출물을 찾기 힘드시면은 카라니난 추출물을 찾으시면 돼요. 해수는 말 그대로 바닷물입니다. 그리고 사탕수수 추출물과 해수는요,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되는 원료예요.
아우, 잘 들어가네요. 딱딱. 자, 얘도 한번 섞어주고요. 그리고 보습을 좀 더해줄 성분들이 남았습니다. 베타인, 판테놀, 에틸헥실 글리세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탈취제에도 좀 들어가는 성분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들 보습을 좀 도와주니까요. 또 넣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isodium EDTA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 분말 형태이기도 하지만은 많이 쓰면은 또 눈에 자극이 되는 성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얘를 정제수에다가 1%로 녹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1g을 넣어서 0.01%로 사용을 할 겁니다. 얘네들 다 넣어줄게요. 베타인 0.2g 들어갈 거고요. 판테놀도 0.2g, 에틸 헥실 글리세린. 예전에 에칠이라고 했고 이제 바뀌어서 에틸이라고 발음을 해야 된대요. 넣어줄게요. 같이 0.2g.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염 방지를 위한 EDTA까지 1g 넣겠습니다. 이렇게 섞어주면요, 우리 땅 토너는 완성이 됩니다. 수복된 용기에 넣어가지고요, 라벨링은 꼭 하시길 권해요. 언제 만들었는지 정도는 기록을 해주시고, 물론 화장품법에서는 전 성분을 기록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 담고 끝낼게요. 이렇게 우리 땅 토너가 완성되었습니다. 스킨 토너와 같이 액상 타입의 화장품은요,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정제수 같은 수상 원료에 피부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을 넣고요, 사용감을 위해서 점도 조절제나 발림성이 좋아지는 성분들을 첨가하게 되는 거죠. 오늘은 이렇게 토너를 만들어 봤지만 다음 시간에는 유화제를 넣고 로션 타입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